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루바에 스프링 하나 걸고 동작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바를 아래쪽으로 살짝 눌러 어깨 끌어 낮추셔서 승모근 길게 만들고 골반을 앞으로 자랑하듯 엉덩이를 쪼아놓고 시작했어요. 롤 다운 가볼 건데 몸을 둥글게 말아 내려가시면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체크해주세요. 엉덩이가 뒤로 갈수록 쉬워지는 동작이고 무릎 위에 엉덩이 있을 때 팔의 느낌이 가장 잘 느껴지는 동작입니다. 천천히 올라오실 때도 엉덩이부터 쪼으듯 복부 힘 잡고 무릎 위에 엉덩이를 세우고 척추뼈 하나하나 올려주듯 상체 up 올라오실 거예요. 팔 쪽의 힘에 집중하여서 이번에는 플랫 백으로 엉덩이 뒤로 뾰족하게 허리 잘록하게 펼쳐서 동작해 보도록 할게요. 골반의 관절인 고관절을 접어 상체 숙여 내려갑니다. 올라오실 때는 swan 동작처럼 등 뒤통수 길게 올라오며 팔과 등으로 들어오는 힘 보이시죠? 그거 사용할 거예요. 복부 힘 잡아 허리만 너무 꺾이지 않도록 체크해 주시고 동일하게 엉덩이는 무릎 위에서 거의 움직이지 않게 마지막에 내려간 상태에서 팔꿈치를 접어주시면 팔뚝의 힘을 조금 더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시리즈를 진행하실 때는 강사님께서 엉덩이를 막아서 무릎 위에 딱 고정시켜 놓는 것이 정확하게 근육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조금 더 level up, 한 다리 꺼내서 동작해 보도록 할게요. 동일하게 고관절 접어 상체 내려간 상태에서 한쪽 다리 뒤로 꺼내 발끝 바닥 콕 엉덩이 운동으로 시작할게요. 복부 힘은 계속해서 잡아 코어 흔들리지 않도록 다리 들어 올려주는 허벅지 뒷면과 엉덩이에 힘이 쓰이고 괜찮으시다면 팔꿈치를 접어 팔과 다리를 동시에 사용합니다. 팔뚝 뒤로 힘 많이 느껴지겠죠? 마찬가지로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게 계속 체크해주세요. 여기까지 하고 나서 스트레칭. 바에 매달리듯 몸을 둥글게 만들어 날개뼈 사이를 멀리 만들었다가 두 손 만세로 겨드랑이 가슴 활짝 열어주시며 날개뼈가 가까워지는 것 체크. 그래서 척추의 스트레칭과 함께 날개뼈의 움직임도 느끼실 수 있도록 진행하세요. 한 팔에 매달리듯 반대쪽 팔 옆으로 쭉 뻗으셨다가 크게 원을 그려 그 뒤쪽에 팔을 두고 X자로 돼 있겠죠. 엉덩이 들어서 척추 로테이션, 시선 천장 보면서 바 밀어내서 스트레칭 했습니다. 이제 다리 스트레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앞에 다리 사자 다리로 접어주고 뒤에 다리는 뒤로 쭉 뻗을 거예요. 가능하시다면 앞에 무릎 뒤꿈치 일직선 만들어 놓고 힘드신 분들은 뒤꿈치를 조금 더 회음부 가까이 두시면 되겠죠.
바 잡고 내려가실 때 저는 왼 엉덩이 조금 더 눌러서 허벅지 앞면이 바닥에 붙는다고 큐잉했어요. 무게를 다리 접은 쪽이 아니라 펼쳐져 있는 다리 쪽에 실어주셔야 허벅지 뒷면과 엉덩이 근육 조금 더 길게 늘어나는 것 느끼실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에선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조금씩 더 늘릴 수 있도록. 바로 올라와서 왼쪽으로 몸통을 틀어 중둔근 운동으로 넘어갈게요. 양손 바를 잡고 바에 살짝 기대듯이 뒤에 무릎 접어서 다리 들어 올리며 중둔근을 쪼았고 다리 높이 고정한 상태에서 다리를 뻗으며 허벅지 앞면 주름 쫙 펼쳐내실 거예요. 여기서 저는 서클까지 원하는 방향으로 서클 그리다가 반대쪽 서클까지 그려 중둔근 쓰고 나서 올라와 반대쪽 다리 하시고 나서 일어서 주세요. 저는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폼 롤러를 세로로 세우고 양손 포개어 폼 롤러 위에 올린 후에 두 무릎 툭 엉덩이 뒤로 힙 힌지 자세를 만들고 왼쪽 발에 모든 무게가 실릴 수 있게 오른다리 완전히 떼서 한 발 서기 하는 느낌을 먼저 잡은 후에 오른발 뒤에 살짝 내려놓되 아무런 힘도 쓰지 않을 거예요. 양쪽 무릎 접어 앉아주며 런지 중에서도 엉덩이를 쓰는 힙 런지고요. 특히 올라올 때 뒤꿈치로 바닥을 누르고 양손으로 폼 롤러를 바닥 향해 지그시 눌러 동작해주세요. 폼 롤러 잡고 바닥에서 살짝 떼서 레벨 올려 동작할게요. 자세는 동일한데 폼 롤러가 없어서 조금 더 뒤꿈치에 힘 써주시고 엉덩이 자극 많이 들어와요. 밸런스도 잡아주셔야 하고요. 내려간 상태에서 폼 롤러 들어올리는 거 네 개, 다섯 개 정도만 도전하고 and 올라올게요. 동일한 자세에서 뒤에 다리 들어 올려주실 건데 팔꿈치를 접어 무게를 조금 더 폼 롤러 쪽에 실어두시고 들어 올리는 다리는 쭉 뻗어서 허벅지 뒷면과 엉덩이를 버텨주고 있는 왼쪽 엉덩이 여전히 힘쓰이고 있습니다. 반대쪽까지 진행하신 후에 폼 롤러 가로 모양으로 내려놔 아기 자세에서 잠깐 휴식하고 네발기기 자세에서 전신 근력을 써보도록 할게요. 팔을 너무 의지하지 않게 등 뒤통수 위로 붕 띄우고 엉덩이 뒤로 살짝 더 보내어 팔보다는 무릎과 엉덩이 쪽에 무게를 조금 더 실어놓고 왼팔과 오른다리 들어 올리며 코어 밸런스 딱 잡아주세요. 마지막엔 살짝 버텼다가 다리는 그대로 손만 폼 롤러 위에 올려서 폼 롤러 떼고루를 굴려 팔꿈치까지 갈 거예요. 상체가 내려가니 다리는 조금 더 끌어올려주며 이 동작이 생각보다 힘들어요. 올라올 때 팔뚝 뒷면으로 힘이 느껴져서 맨 처음에 저희 스루바에서 했던 팔 근육과 동일하게 자극이 들어옵니다. 이 동작은 꼭 한번 직접 해보셔서 내 몸에 어떻게 느껴지는지 자극을 체크하시고 큐잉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동작이거든요. 팔도 많이 쓰이고 엉덩이도 고관절이 접히면서 살짝 쓰이고요. 기립근 당연히 쓰이는 동작이었어요.
지금 나오는 동작 만만치 않게 힘든 동작입니다. 폼 롤러 조금 더 뒤쪽으로 옮겼고요. 플랭크 하듯 팔꿈치 접어 올려놓으셨어요. 팔뚝의 힘으로 상체 위로 붕 띄워 날개뼈 서로 멀어진 상태, 한쪽 발가락을 through bar 터치하여 위로 들어 올리는데 버텨주는 엉덩이도 힘쓰이고 바를 들어 올리는 다리 정말 부들부들 난리 나요. 저희는 엎드려서 잠깐 휴식하시고 swan 동작으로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두 손 폼 롤러 위에 어깨보다 조금 더 넓은 각도로 벌려서 천장에서 나를 내려다봤을 때 Y자 형태가 된다고 큐잉해주세요. 배꼽을 바닥에서 뗀다는 느낌으로 복부 힘주고 어깨 아래로 끌어낮추면서 등 길게 올라와 폼 롤러 떼구르르 몸통 쪽으로 굴려와 줍니다. 바닥에서 골반 앞쪽 벽까지 떨어뜨릴 수 있을 정도로 swan 올라갈 거예요. And 다시 up 올라가서 버틸 때도 그냥 버티지 말고 위로 조금 더 끌어올려준다 생각하고 양손 폼 롤러를 잡아 동작해 보실 건데요. 그냥 가시면 많이 힘들어요. 두 발을 숄더 사이에 끼워서 바깥쪽으로 벌리는 힘으로 엉덩이 긴장감 딱 가지고 폼 롤러 살짝 들어 올라옵니다. 바닥에서 가슴까지만 떼는 것 도전해 본다고 생각하며 올라와서 버틸 때 힘이 조금 더 쓰이겠죠? And 내려오시면 됩니다. 폼 롤러 그대로 두고 저희는 뒤집어 누워서 천장 보고 마지막 브릿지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양쪽 발 shoulder rest 위에 올려 두 손 차렷. 척추 분절을 느끼며 브릿지 동작으로 이어나갈 거예요. 발바닥이 shoulder rest 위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바닥에서 가실 때보다는 뒷벅지의 개입이 큰 편이고요. 이 동작 후에 어깨로 브릿지 동작하는 pelvic bridge를 할 거라 지금 척추의 분절을 잘 잡아주셔야 해요. 바 위에 발 올리고 무릎 살짝 접어서 준비하도록 할게요. 두 다리 뻗으며 브릿지와 동일하게 올라가되 어깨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을 만들어줍니다. 이 동작 하실 때 유의하셔야 할 점은 발가락에 힘을 주면 발바닥 쥐나기 정말 쉬운 동작이에요. 그래서 발가락 힘주지 말라고 꼭 큐잉해 주세요. 그리고 또 쥐날 것 같은 분들 언제든지 조심히 내려오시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올라간 상태에서 한쪽 다리 떼서 가위질하듯이 다리 쭉쭉 뻗어내시는 것 도전하는 동작으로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려올 때까지 천천히 척추 분절을 느끼고 두 발 조심히 내려서 저는 마무리를 폼 롤러의 마사지로 갔어요. 날개뼈 뒤에 폼 롤러 두고 두 손 만세. 여기서부터는 강사님들이 편하신 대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